아, 여러분 두 번째 문제풀이입니다. 자, 이번에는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 관계입니다. 자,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 관계라는 건 자, 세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. 자, 그래프와 직선이 만나지 않는 케이스도 있을 거고요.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접한다. 또 그리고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자, 만난다라는 건 결국에는 무슨 의미냐면요. 이 2차식과 요 1차식이 x와 y 값이 같아지는 지점이 생긴다라는 겁니다. 생겨야지 만나겠죠. 맞죠? 그래서 요런 거는 판단을 어떻게 하냐면 x와 y 값이 같아져야 되니까 EY와 EY가 같다라고 그냥 놓는 거예요. 그러면 그 같아지는 y 값에 대한 x 값을 찾을 수 있으니까. 맞죠? 그래서 EY와 EY가 같아지는 지점이 우리는 교점이 되는 겁니다. 같아져야지 만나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y와 y 같아진다고 쓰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가 y였으니까 얘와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같아진다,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쓰고 나니까 이제 뭐가 되냐? 자, 좌변으로 다 이항시키겠습니다. 어떻게 됩니까? X제곱 플러스 2x가 있었는데 얘가 넘어오면서 3x가 되겠죠. 3x. 그 다음에 2가 있었는데 1이 넘어오면서 마이너스 1이 되니까 플러스 1은 0. 이렇게 2차 방정식이 생기는 거예요. 자, 근데 이 2차 방정식이 만약에 이제 근을 이제는 또 근이죠. 근을 실근의 개수가 두 개가 되면 요 우리 2차식과 2차 함수와 직선은 두 점에서 만나는 거고요. 이 2차 방정식의 그 실근이 한 개라면 한 점에서 만나는 거고요. 이 2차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지 않으면 만나지 않는 겁니다. 그러면 끝났죠? D 판별식 쓰면 되잖아. 판별식 어떻게? 3의 제곱 9 마이너스 4ac니까 4, 5 양수다. 계산할 필요 없죠? 양수다. 그렇기 때문에 두 점에서 만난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똑같은 방법입니다. 자, 교점이기 때문에 EY와 EY가 같아지면 됩니다. 두 개의 식을 같다라고 놓으면 되겠죠. 같을 때 x 값을 우리는 찾는 거니까. 맞죠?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러면 어떻게? 2x 제곱 이항하면 마이너스 2x, 이항하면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겠네요. 이건 4분의 d를 쓸 수 있네요. 4분의 d를 쓰면 b-제곱 1 마이너스 ac 2 음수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얘는 교점이 없다. 만나지 않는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교점이기 때문에 y와 y가 같아지는 지점에서 x를 찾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은 2x 플러스 2 이렇게 되고, 자, 그러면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x제곱, 그 다음에 2x가 마이너스 2x 되니까 플러스 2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역시 4분의 d를 쓸 수가 있겠죠. 4분의 d 쓰면 b-제곱 1 마이너스 ac니까 1이 되겠네요. 는 0이니까 판별식이 0이다. 결국 2차 방정식 근은 중근이다. 따라서 아까 2차식과 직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. 접한다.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. 됐죠? 똑같습니다. 똑같습니다. 자, 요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대요. 역시나 마찬가지죠. 위치관계를 얘기했으니까 요 y와 요 y가 같아지는 지점을 우리가 한번 체크해 보면 됩니다. 맞죠? 같아지는 지점. 그래야지 만나는지 만나지 않는지 체크를 할 수 있으니까 같아지는 지점 어떻게 됩니까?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x 플러스 k 이렇게 될 거고요. X 이항을 할 거예요. X제곱, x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x가 되니까 마이너스 4x 플러스 2에 마이너스 k는 0 이렇게 되겠죠. 역시 짝수네요. 짝수니까 4분의 d를 쓰면 됩니다. 맞죠? 4분의 d를 쓰면 어떻게? 마이너스 2의 제곱 4 마이너스 ac니까 2 마이너스 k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요거는 다시 쓰면 어떻게 됩니까? 4에서 마이너스 2니까 2 플러스 k 이렇게 우리가 정리가 되겠네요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얘가 0보다 커지는 범위, 0보다 커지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거고요. 0이 되면 접하게 될 거고요. 0보다 작아지면 만나지 않는다. 이렇게 우리가 하면 되겠죠. 그러면 뭐 하나만 해볼까요? K가 0보다 크다고 하면 넘기면 마이너스 2가 되니까 K가 마이너스 2가 2보다 커지면 두 점에서 만날 거고요. K가 마이너스 2면 접하게 될 거고요. K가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만나지 않는다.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, 딱 맞춰서 종이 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